최근에 제가 건축주 온라인 강의를 일 강부터 오십 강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총 백여 개의 영상을 월 육천구백구십 원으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입하시고 건축주 온라인 강의 수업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서울시 추가사항이 되겠는데요. 해체 심의 시 중점적으로 심의사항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체계획서 내용 중 아래 항목에 대해서는 인접 공공이용시설의 영향 여부를 반드시 중점적으로 검토하겠다. 자, 그리고 감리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자의 지정인데요. 서울시 지침입니다. 허가 대상 같은 경우는 상주감리. 그런데 이 내용이 허가권자가 명부에서 무작위로 지정해서 건축주에게 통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해체공사와 관련된 새로운 운영 지침이 만들어졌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절차가 있고요. 상주감리와 비상주감리 내용이 새롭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관용의 건축뉴스 서울시 해체공사에 관련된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축뉴스는 서울시 해체공사가 어떻게 강화되는지 그 새로운 운영 지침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체 착공 신고가 추가됐고요. 상주감리에 관련된 내용이 새롭게 변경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잠원동 붕괴 사고가 있었습니다. 철거 현장에서 이쪽에 있는 벽이 이렇게 도로 쪽으로 무너지면서 사람이 죽게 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에 잠원동 사고와 똑같은 그러한 비슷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광주광역시에서 광주 철거 붕괴 사고가 있으면서 여덟 명이 사망하는 대형 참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버스 공영 주차장 인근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보완해서 운영 지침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해체공사장 총괄 운영 지침이 만들어졌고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서울시 건축사에 배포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건축물관리법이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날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건축물의 해체와 철거에 관련된 내용이 다 이 건축물관리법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체와 관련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해체 신고 대상은 삼 계층 연면적 오백 제곱미터 미만이 되겠습니다. 해체 허가는 사 계층 이상입니다. 지하층을 포함해서 사 계층 이상인 경우에는 해체 허가가 진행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시 조례를 보면은요, 해체 심의 대상이 있습니다. 지상 오 층 높이 십삼 미터 이상이고요. 지하 이 층이거나 깊이 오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해체 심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바뀌는 내용이요, 정비구역 내에도 해체 건축물을 해체 심의에 포함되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해체 운영 지침을 여러분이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 건축조례 칠 조를 보시면은요, 구위원회 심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정비사업을 위한 구역 내 기존 건축물의 철거에 관한 사항은 제외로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 변경된 내용은 정비구역 내 대규모 공사장의 해체도 허가 전 해체 심의를 추진하겠다. 이 내용이 새롭게 추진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체계획서 전문기술자 사전검토 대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 대상은 해체허가 대상 건축물입니다. 그러니까 사 계층 이상의 건축물을 철거할 때나 지하 이 층 이상의 건축물을 철거할 때 해체 허가를 받게 되는 거죠. 자, 이럴 때 해체계획서를 작성하는데요. 이 해체계획서를 전문기술자로부터 사전검토를 받아라. 이 내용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검토자는 누구냐? 건축사 사무소, 기술사 사무소, 안전진단 전문기관, 그러니까 이 세 개 전문 사무소로부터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검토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체 허가 후에 해체 착공 신고 절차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자, 여기서 해체 관련된 절차를 보시면요. 해체 계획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전문 기술자로부터 사전 검토를 받게 된다. 자, 해체 심의 대상은 자치구 전문 건축위원회에서 해체 심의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해체 계획서를 검토하고 해체 허가를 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예전에는 해체 허가를 받고 바로 공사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해체 착공 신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해체 착공 신고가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체 착공 신고 이후에 해체 공사 감리, 상주, 비상주, 그리고 해체 공사를 한 다음에 해체 공사가 완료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해체 착공 신고 제출 대상이 서울시 운영 지침입니다. 서울시에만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모든 해체 공사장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체 허가와 해체 신고 대상 건축물, 허가와 신고 대상 모든 건축물에 해체 착공 신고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체 허가를 받고 나서 착공 신고를 또 밟은 다음에 해체 공사를 시작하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서울시 건축물 해체 심의 제출 자료가 무엇인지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축위원회 심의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해체 심의 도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해체 계획서, 구조검토 보고서, 석면조사 결과 보고서, 그리고 해체 시공자의 사업자 등록증, 건설업 등록증, 해체계획서 검토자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기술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다 준비를 하시고 심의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조검토 보고서와 해체계획서, 이 내용들이 좀 시간이 걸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서울시 추가사항이 되겠는데요. 해체 심의 시 중점적으로 심의사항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체계획서 내용 중 아래 항목에 대해서는 인접 공공이용시설의 영향 여부를 반드시 중점적으로 검토하겠다. 그러니까 광주에서 일어난 공영버스 정류장 인근에서 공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서울시에서도 이 해체 공사장 인접의 공공이용시설에 관련된 내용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다. 그러니까 건축물 주변 조사, 그리고 구조안전계획, 인접건축물의 안전관리, 주변 통행, 보행자 안전관리에 관련된 내용들을 심의해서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겠다, 그 내용이 되겠고요. 특별히 공공이용시설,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 학교, 어린이 통학로, 대로변 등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중점적으로 심의를 하겠다는 내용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체 계획서를 작성할 때에 주변에 있는 상황도 여러분이 잘 살펴보시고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지 여러분이 잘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감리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자의 지정인데요. 서울시 지침입니다. 허가 대상 같은 경우는 상주감리. 그런데 이 내용이 허가권자가 명부에서 무작위로 지정해서 건축주에게 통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랜덤으로 허가권자가 해체공사 감리자 명부가 있습니다. 그 명부에서 이렇게 랜덤으로 지정을 해서 건축주에게 통보를 하는 내용이 바로 상주감리, 즉 허가 대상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고 대상은 비상주감리입니다. 비상주감리인데요. 이 내용은 건축주가 명부에서 선정하여 허가권자에게 제출한다. 그러니까 해체감리 명부에서 건축주가 선정을 하는데요. 일반인인 건축주가 어떻게 건축사가 많은데 거기서 어떤 사람을 선정할지 잘 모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축주가 명부에서 선정하여 허가권자에게 제출하는 것이고, 허가 대상은 허가권자가 건축주에게 통보를 하는 것이고, 신고 대상은 비상주감리이기 때문에 건축주가 선정을 해서 허가권자에게 통보하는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신고 대상 같은 경우는 명부에서 선정하지 않고 건축주가 바로 지정을 했는데요. 이번에 바뀐 내용은 건축주가 명부에서 선정해서 허가권자에게 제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시 해체공사장 총괄 운영 지침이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대략 한 이십오 페이지 정도의 구체적인 운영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세부적인 내용을 제가 좀 설명드리기가 너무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관용 건축학교 법규 자료실에 이 파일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내용을 다운받으시고요. 해체 감리를 하고 계시는 건축사분은 이러한 내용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과 운영 지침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새롭게 추가되고 강화돼서 앞으로 여러분이 더 안전에 신경 쓰고 또 서울시 운영 지침에 맞게 감리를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해체공사에 관련된 내용이 갈수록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운영 지침을 보면은요, 해체공사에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그런 내용도 나와 있기 때문에 해체 허가에 관련된 표준 조건이 대략 한 열 가지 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영 지침을 여러분이 꼼꼼히 보시면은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관용 건축학교 법규 자료실에 이 파일을 여러분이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관용의 건축뉴스 서울시 해체공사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고 다음에도 새로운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